오늘 아기사랑 세탁기를 설치를 했는데 크기는 생각보다 크다고 생각했지만 오빠는 작다고 하고. 로이 안녕. 이렇게 설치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. 고용량 멀티탭이 필요하고요. 이렇게 원래 세탁기 밸브에 연결해서 해주는데, 왜냐면 저 수도에 연결할 수 없는 이유는 온수를 쓰지 않으면 이런 90도 삶은 세탁 이런 기능이 약간 무용지물이 돼서 온수를 꼭 필수로 연결을 해야 된대요. 근데 우리 집의 문제점, 밸브가 세탁기 뒤에 있어서 이 건조기를 내렸다가 다시 올리느라고 비용이 발생했다. 너무 슬프다. 짠. 너 거 아니야. 이건 막내 거야, 막내 거. 이렇게 이중으로 통돌이 세탁기입니다. 로이야, 나가자 이제. 가자, 로이. 로이? 로이. <laughs> 재밌어? 옷장 다 비웠다. <laughs> 이렇게 밑에 거를 이렇게 들어서 앞으로.
아, 문을 틀면 안 될 것 같은데. 차 밖에가 이사 온 날이 생각나네.
아니, 나는 갑자기 우울해. 이걸 언제 다시 치우지?
그래서 금방 치울 것 같은데?
그래?
응.
이렇게 다 걸면 되긴 하는데
걸면 끝나.
그게 힘들다는 거지, 내 말은. 으싸싸. 옷방이 컴퓨터방으로 변신. 근데 옷방이기도 하지. 아, 정리 지옥이야 이제. 야야야, 야야야. 아이, 두 마리 다 왔네, 이런. 너 진짜 귀여운 아이구나.
왔어요?
마스야마?
네임펜이 어딨지? 아, 여기 서랍 없지, 맞다.
응. 근데 저거 영상은 언제 편집하는 거야? 그것도 한 3개월 후에 편집하는 거야? 몰라?
저거 아직도 찍고 있어? 이런.
아닌 것 같아.
응, 파워가 다른데? 무서워. 로이 못 갖고 논다. 와, 복슬이 침대다.
안 돼!
어차피 패드 다 빨고 씌우고 해야 돼. 야, 와우, 이게 뭐야, 로이.
안 돼!
로이, 이게 뭐야?
너 거 아닌데.
막내 동생 거야. 딱 들어갔네?
안 돼!
발 올렸어. <gasps> 올라갔어. 어쩔 수 없어, 오빠.
어.
이거 패드 사고 할 거니까.
아하!
짱 빨라.
쌀건 한 개.
생각보다 폭이 깊다. 오, 오, 로이. 너가 먼저 점령했어?
응.
여기 차지할 거야? 이 방, 로이 방 할 거야? 나온다. <laughs> 빨리 커버 끼워줘야 되겠다. <laughs> 고양이가 있네. 오늘 만들어 볼 부케는 뭐였더라? 리시안셔스 부케랑 거베라 부케 하고 오빠가 가지고 나온 저 뭐야?
우와, 귀엽잖아.
꽃갈고.
오빠 100일에 주사 맞고 먹는. 아!
예.
묻었어. 8, 8, 8, 8. 혹시 물티슈 얻어와 줄 수 있을까? 고마워. 일단은 이렇게 하긴 했는데 애기 태어나 보면 여기 싹 싹 바뀔 수도 있어. soothing 젤, 로션, 크림, 온도계, 탕온계, 온도계, 점착 면봉, 손톱 가위, 면봉, 물티슈, 소독 티슈, 항균이랑 온수뽀개. 여기는 빨래조. 이렇게 손수건이 많았나 싶을 정도로 많아. 그리고 여기는 천기저귀랑 속싸개 존. 꽉 찼다, 꽉 찼어. 1차 빨래 완료. 로이, 로이 같이 갈 거니? 출산 가방 싸기 돌입. 캐리어가 24인치밖에 없어서 대빵 큰 출산 가방을 싸게 생겼다. 일단 필수템 이라고들 하는 맘스 안심 팬티랑 복배. 전혀 도와주지 않는 야옹이들. 뭐해 로이. <laughs> 진짜 철없는 야옹이들과 함께하는. 야, 너는 같이 못 가. 6시. 너 매끈한 것만 보면 정신을 못 차린다, 진짜. 들 수가 없어. 와, 엄청 무겁네. 빨래할 것들이 많군. 수유브라는 총 수유나시 2개, 수유브라 하나 해서 총 3개랑 산후 양말 3개. 근데 잠깐만. 아, 맞네. 산후 양말 4개. 조리원은 맨날 맨날 빨래 해준다고 하니까.
돌고래 같아.
와, 보트가 막, 싱크대 공사 밀린 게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여유가 생겼어.
응, 오빠랑 이렇게 휴일 연속 4일 동안 놀 수 있잖아.
그럼에도 뭔가 좀 마음 불편함이 있어.
<laughs> 난 안 불편한데.
아, 그래?
응.